안녕.
여러분 반갑습니다. 처음 뵙겠습니다. 네, 저는 가은이의 KBS 동기이자 유튜브 뜬금포를 하고 있는 개그맨 민성준이라고 합니다.
네. 아, 방송인이라서 안 시켜도 알아서 소개를 잘하네.
반갑습니다. 저 잘 나오나요?
잘생기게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.
잘생기게?
네, 잘생겨 보이게.
<laughs> 잘생겨 보이게? 둘이 사귀나요?
둘이 사귀나요? 사귀었으면은 방송을 이렇게 못 키지.
사귈까요?
몰카 많이 하더니 많이 능글맞아졌네. 이런 거 원래 못했거든.
뭘 못해.
옛날에.
아, 그랬나? <laughs>
반대합니다.
반대.
왜 반대하시나요?
절대 반대.
절대 반대요? 왜요, 왜요?
부러워서.
부러워서. 에휴, 우리 방 이제 여자 시청자 중에 희라고 있는데 뜬금포는 안 나오냐고 막 그때 임성욱을 한번 불렀었거든.
음. 음. 음.
그래갖고 고생 오지게 하고 갔거든.
리액션이랑 이런 거 많이 하고 갔구나.
리액션도 리액션인데, 아, 밥을 못 먹게 해가지고 밥을 못 먹게 했는데 한 입씩.
어. 아, 그, 페북에서만 보던 1415 뭐 해가지고 하는 거? 어.
아, 나도 못 먹었어. 정인이밖에 안 먹었어 그때. 나는 맨날 못 먹어.
누가?
조금 있다가 또 뜬금포 구독, 오늘 5만 구독자예요?
네, 5만 때문에 좀 그냥 라이브 한번 키려고 제 거.
4만 때도 한번 키고 그 이후로는 안 키고 또 5만 됐으니까 서비스 차원에서 키는데, 서비스 차원이지.
네. 서비스죠. <laughs>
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없잖아, 유튜브는.
그건 그렇지.
전수희, 민성준 존버한다는데 둘이 사귀나요?
<laughs> 뭔 소리야.
아니 진짜로 선배들도 많이 물어봐.
난 이 얘기만 한 4,000번 정도 들은 것 같아.
그치? 근데 나는 절대 사귈 그 가능성이 없다라고
가파워님이 14만 1500 캐시를 후원하여
동기들은, 뭐야?
누구인가? 지금 누가 소리를 내었어?
이따가 그거는 정인이도 올까? 오빠 이렇게 더워 여기? 아, 덥네. 나 진짜 더위 안 타는데.
선풍기 틀어줄까? 응.
나도 오늘 총체적 난국이었잖아. 엄마 밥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나 어제 방송 끝나고도 또 먹은 거야 밥을. 그러니까 그게 다 체했는데 체한 거랑 별개로 또 배탈이 났어. 그래서 또 화장실도 가야 돼. 근데 또 여성의 그날이 또 와가지고 이제 배의 모든 구간이 아픈 그런 경험을 했지. 근데 지금 진통제 먹고 소화제 먹으니까 괜찮아졌어.
가히히님이 10,000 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.
오.
민성준님 제로투 섹시하게 부탁드려요. 후라이팬 사진 잘 봤습니다.
아, 후라이팬을 보셨어요?
아니 근데 나도 봤거든?
오.
아니 깨방정 갔는데 갑자기 옷을 갈아입더니 갑자기 막 그러는 거여서 내가 그냥 장난으로 오빠 생각나서 아니 그 후라이팬 같은 거 없냐고 그런 걸 하라고 그냥 얘기만 꺼냈는데 갑자기 옷을 다 벗고 그렇게 하고 온 거야.
아, 나 그거 뭔지 알아. 어. 아, 애초에 준비를 했나 보네, 그걸.
아니 그냥 그 자리에서 갑자기.
아, 진짜? 즉석이네?
나 진짜 나는 그러고 나올 줄 모르고 진짜 진짜 이러고 못 뜨겠는 거야, 진짜 눈을.
사진 속에 있는 게 튀어나온 느낌이네.
그치. 정인이 전화 받고 제로투 또 받게.
정인이 전화 와서.
가파워
아, 여러분 죄송해요. 그 정인이가 밑에 있어서 얼른 좀 데리고 올게요.
아, 이정인 씨.
안녕하세요.
지금 민성준 씨가 제로투를 또.
아니 근데 내가 갑자기 왜
내 화장실 갔다고요?
아, 여기 오세요.
제로,
나 화장실 갔다 왔어, 화장실.
리액션이기 때문에 제가 옆에서 해드릴게요.
아니 내가 왜 갑자기, 아니 나 제로투 출 줄도 몰라.
제로투 해보신 적 있나요? 제가 그 유튜브 나가서 제로투 한번 쳐줬잖아요.
아, 그건 알지.
한번 부탁드려요.
아니 갑자기 제로투를, 나 진짜 나 지금 떨려. 심장 진짜. 야야, 한 번만 만져봐 진짜로.
뭐야, 심장 어딨어?
아니 그리고 일단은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저 춤을 진짜 못 춰요.
네, 네. 응. 맞아요. 진짜 뻣뻣해요.
아, 미치겠다.
이거 권재관 선배님 됐어요.
아, 진짜야? 재관 선배 나왔었어?
재관 선배랑 남희 선배랑 같이 했었어요.
아,
자, 손 올리세요.
왼쪽 오른쪽.
이쪽, 오른쪽. 아! 이 표정 뭔지 알아? 옛날에 코너 검사 할 때 되게 민망한 건데 일단 철판 깔고 하자. 약간 이런 표정.
아, 그 표정을 읽었다고?
성준이 오빠는 진짜 이런 거 잘 못하거든.
아, 힘들다.
그리고 키세스 해보셨잖아요, 옛날에.
키세스!
키세스?
네.
아이, 그건 안 돼. 아이, 진짜.
안녕하세요!
아, 같이 해줄게. 빨리 와.
아, 진짜 하지 마.
왜 키세스 왜 안 돼?
키세스 할 줄 알잖아.
까먹하지?
아이, 그건 아니야.
왜 많이 사서 한 번만 해줘. 그냥 가까이 오세요.
야, 잠깐만.
나랑 같이 해.
야, 빨리 먼저 해줘.
가파워형님이 10,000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. 충분해요. 빼지 마세요.
너만 들려, 너만 들려. 많이 보고 있을 때 숨이
뒤에 저 쳐다보고 있는 거 봐, 이정인.
키세스 지금! 한번 내밀어줘. 좋아, 좋아. 눈빛 좋아. 이거 재관 선배님도 하셨어요.
아, 그래?
다 하셨어요.
내가 이정인네 집에서 이거 한번 하고 절대 안 하겠다고 다짐을 했는데 이거를, 와, 씨.
그래, 나 그거 봤거든. 자, 보셨나요, 여러분들? 아, 키세스는 근데 나도 약간 항마리, 오, 아니, 별풍선 안 났어요.
<laughs>
민성준 씨 라이브에서 하세요. 지가 세상 섹시한 줄 아는데 진짜 얼굴이 고딩이거든요?
야, 너 오늘 옷 뭐야?
오늘 왜?
오, 뭐야?
너 나랑 줄무늬가 지금 뭐야?
오빠, 그런 거 비밀로 하기로 했잖아.
아, 내가
잘 논다.
하고 싶으신 거 같은데 정인님도 하세요.
하고 싶은 거 정인님도 하세요.
얘는 안 보고 해도 되니까 제가 멜론으로 틀어드릴게요.
야, 씨. 아니 얘네 둘이 작년이랑 너무 달라졌어, 애들이.
아우, 그럼 우리는 천상 BJ야, 지금.
<laughs>
오, 항마력 좋네. 어허, 잘한다.
야, 얘네 원래 순수했던 애들인데 이렇게.
아프리카가 우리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전잉이 처음에 방송할 때 진짜 아예 못했었는데.
아, 나 술 먹었어.
아, 지금 먹고 왔어?
아, 좀 먹고 왔어?
거기서 미팅하는데 갑자기 술을 먹자고 해가지고.
또 안 빼고
<laughs> 술 먹고
아.
먹었구나.
왔어, 술 먹고 왔어. 뺄 수가 없었어.
아, 그래서 오늘 더 텐션이 좋았네요.
네, 맞아요.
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자, 이제, 아, 얼마 안 지났구나. 아니, 얘는 얼굴은 진짜 고등학생인데.
자, 전완근 보이나?
아!
전완근? 어휴, 전완근이.
전완근이 어디야? 여기?
여기, 여기. 팔, 이거.
이거? 어허. 그러니까 하루 뭐 방송하고 하루 쉬고 이건 모르겠는데.
커빌님이 10만 캐쉬를 후원하였습니다.
우와! 뭐야?
전잉이도 기 좀 펴자.
커빌님이, 괜찮아?
전잉이 귀를 여기서 피면 어떡해.
커빌님이 나 해준 거야.
지금 어깨가 지금 천장 뚫었거든요?
야, 뭐야, 어깨.
커빌님이 나 그 차키 커버도 해주고, 그 뭐지, 차 핸들 커버도.
아. 아, 그래? 부럽다. 차키 커버 너무 되다.
존잘이래, 존잘.
모르겠고 존잘이다.
성준이 오빠 소녀 팬이 많았어. 꽤나 많았다고. 성준이 오빠 잘. 그때 우리 한참 인스타.
뭔 소리야. 내 팬이 내 팬스타그램을 나를 마파를 뺐는데. <laughs>
자, 오빠, 우리 키 논란이 있어갖고 우리 둘이.
아, 제발, 제발.
이제 머리 풀 수 있어요?
응.
머리요? 아니, 머리 왜 풀어요? 머리 뭐 없는데.
여기에 이렇게 딱 대야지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오케이, 오케이.
아, 나는 왜 얼굴이 안 나오네?
정확하게. <laughs> 우리 진짜 다 땅꼬맹이, 산꼬맹이들인데. 아니, 진짜 전잉이가 크다는 지가 자기 피셜 자기가 크대.
오케이, 서봐. 오케이, 확실하게 내가 봐줄게. 잠깐만, 일단 그 전에 하나만 하자.
나도 내가 더 크. 응.
너는 너 키 몇이야?
158.
너가 생각하기에?
나 158.
158? 아, 둘 다 158?
너 근데 159라고 그러지 않았어?
아니야, 나 158이야.
오케이, 뒤를 도시오.
네, 까치발 들지 마세요, 진짜로.
자,
진짜 들지 마세요.
네, 이거 지면 인정하기.
갑니다. 오케이, 정확하게 딱 내가 할게.
네, 아, 다 뒤꿈치 붙이세요.
자, 이걸로만 봤을 때는 나와봐, 둘이 지금.
네.
딱 요만큼이야, 이렇게.
제가 조금 더 크네요.
근데 이게 너가 이게 긴 걸 수도 있어.
아, 머리숱이 많으니까?
외계인. <laughs> 이게 그냥
코네드처럼? 코네드.
잠깐만, 너 여기가 좀 올라와 있어?
나 코네드를, 나
아, 근데 얘가 이거 머리, 그게 좀, 야, 너 머리도 안 말랐는데 그렇게 묶으면 어떡해.
코네드 애들.
아, 그래. 아, 진짜 요만큼 차이네, 요만큼.
그냥 내가 볼 때
진짜 손톱만큼.
내가 더 크지, 얘들아?
0.5 정도야. 내가 볼 때.
내가 크다고 했잖아.
0.5?
0.5?
내가 크다고 했잖아.
0.3에서 0.5 정도?
오늘 논란
0.3, 0.5. 논란, 아, 이건, 솔직히 성준이 오빠 딱 요렇게 했기 때문에, 요렇게, 이 정도
잠재웠네요. 제가 이겼네요.
그래, 한 0.3, 0.3.
차이라고 했거든? 0.3 정말 요만큼 차이거든요?
아.
어쩌라고요? 내가 더 크다고요.
솔직히 비율 때문에 전잉이 큰 게 전잉이 진 거다.
어쩌라고요? 너 꺼져.
키는 닝이가 크고 가은이는 다른 데가 크잖아 하하하하.
백호 블랙해. 백호 블랙해.
그것도 인정이고요.
백호 블랙해.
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다 인정이고요.
백호 블랙해.
눈도 내가 더 크고,
아, 더.
어쩌라고요?
크거든요.
블랙해. 키만 얘기했잖아요.
제 블랙게.
말씀을 드려놨으니까 한번 켜볼게요.
이제 7시에 넘어가야 돼서, 7시 넘었네.
<clears throat>
오늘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요.
오세요.
섹시하네.
그 후라이팬 좋아해 주셔갖고 너무 감사해요.
<laughs> 그니까, 근데 또 취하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다들 넘어와서 기대 좀 해주세요.
유튜브 뜬금포.
자기 라이브니까 보여줄 수도 있잖아? 가볼게요, 여러분들. 여러분들, 안녕.